네 백성 앞에 세울 법규는 이러하니라. 네가 히브리 종을 사면 그는 6해 동안 섬길 것이요 일곱째 해에는 몸값을 물지 않고 나가 자유인이 될 것이며, 만일 그가 단신으로 왔으면 단신으로 나갈 것이요 장가들었으면 그의 아내도 그와 함께 나가려니와, 만일 상전이 그에게 아내를 주어 그의 아내가 아들이나 딸을 낳았으면 그의 아내와 그의 자식들은 상전에게 속할 것이요 그는 단신으로 나갈 것이로되. 만일 종이 분명히 말하기를 내가 상전과 내 처자를 사랑하니 나가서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 하면 상전이 그를 데리고 재판장 아래로 갈 것이요 또 그를 문이나 문설주 앞에 데리고 가서 그것에 송곳으로 그의 귀를 뚫을 것이라. 그 종은 종세토록 상전을 섬기리라. 사람이 자기의 딸을 여종으로 팔았으면 그는 남종으로 같이 나오지 못할지며, 만일 상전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여 상관하지 아니하면 그를 속량하려 할 것이나 그는 상전의 여자를 속인 것으로 되었으니 외국인에게는 팔지 못할 것이요. 만일 그를 자기의 아내를 주리라 하였으면 그를 딸같이 대우할 것이요. 만일 상전이 다른 여자에게 장가들지 않더라도 여자의 음식과 유복과 동침하는 것은 끊지 말 것이요. 그가 이 세 가지를 시행하며 시행하지 아니하면 그 여자는 속전을 내지 않고 거저 나가게 할 것이니라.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반드시 죽일 것이나 죽일 것이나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것을 종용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갈 것이며 사람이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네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을 것이니라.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을지니라. 사람을 납치한 자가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의 수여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하나가 돌이나 주먹으로 상대방을 쳤으나 그가 죽지 않고 자리에 누웠다가 지팡이를 짚고 일어나 걸으면 그를 친 자가 형벌을 면하되 그것을 손해를 배상하고 그가 완치되리 할 것이니라. 사람이 매로 남종이나 여종을 쳐서 당장에 죽으면 반드시 형벌을 받으려니와 그가 하루나 이틀이면 연명하며 형벌을 면하리니 그는 상자의 재산이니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임신한 여인을 쳐서 낙타하려 하였으나 다른 애가 없으면 그 남편은 청구대로 반드시 벌금을 내되 재판장 판결에 따라 낼 것이니라. 그러나 다른 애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냥한 것은 상냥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사람이 남종의 한 눈이나 여종의 한 눈을 쳐서 상해하면 그 눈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 것이며 그의 남종이나 여종이 이를 쳐서 빠뜨리면 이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지니라. 소가 남자나 여자를 받아서 죽이면 그 소는 반드시 도로 쳐 죽일 것이요 그 고리는 먹지 말 것이며 임자는 형벌을 면하려니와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고 임자는 그로 말미암아 경고를 받았을 때 남소까지 아니하여 남녀를 받아 죽이면 그 소는 도로 쳐 죽일 것이고 임자도 죽일 것이며 만일 그에게 속죄금을 부과하면 무릇 그 명령한 것을 생명의 대가로 낼 것이요 아들은 받든지 딸을 받든지 이 법규대로 그 임자에게 행할 것이며 소나 소가 만일 이 사람의 소가 저 사람의 소를 받아 죽이면 살아있는 소를 팔아 그 값으로 반으로 나누고 또 한 죽은 것도 반으로 나누려니와 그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는 줄을 알고도 그의 임자가 단속하지 아니하였으면 그는 소를 소로 갚을 것이요 죽은 것을 그가 차지할지니라. 아멘.